여러분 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의 쌤입니다. 네, 아침에 영상 하나 올려드렸는데 덱백 여러분들 아시죠? 덱백. 덱백을 사면은 삼십 번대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삼십일 번이 벌써 두 개고 삼십칠 번, 삼십구 번이 있습니다. 거기에 어, 구십칠 번 두 개, 이런 식으로 어, 같은 번호대가 저는 잘 걸리더라고요. 제가 그 번호하고 운이 맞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덱백은 근데 제가 한 번도 여러분들한테 그렇다고만 얘기를 말씀드렸지 열어서 보여드리질 않았잖아요. 덱백 안 사신 분들 많을 거예요. 좀 효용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왜냐면 덱백 안에 들어있는 어, V나 V스타들은 대부분 이렇게 뭐 오돌도돌한 그런 엠보싱 재질이 아니고요. 그냥 맨질맨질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정말 어떤 재질로 되어 있는지 어, 삼, 삼십칠 번 덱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번 덱, 덱 백에 스타트 덱 백에 삼십칠 번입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일단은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자신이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죠. 어, 네. 보면은 셀러라는 게 이제 네 개가, 세 개가 있네요. 세 개. 그리고 파르셀, 파르셀이 또 두 개. 아, 치갈기가 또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세 개가 있습니다. 그 블래키 V가 있는데, 여러분들 V라고 하면은 약간 홀로 재질은 아니지만 미러 재질로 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미러 재질이 전혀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종이 재질입니다. 그냥 일반 카드의 종이 재질 V. 마, 마치 이게 짝퉁? 뭐 가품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거는 종이 재질로 되어 있는 그런 겁니다. 네, 그리고 블래키 브이맥스가 있는데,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보시는 것처럼 엠보 재질이 아니죠. 그냥 종이죠, 종이. 이렇게 V나 브이맥스가 종이 재질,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소용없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고 있고, 카드로서의 값어치는 좀 떨어집니다. 네, 그렇지만 덱으로서 사용할 때에는 물론, 어, 값어치가 있겠죠. 왜냐하면은 듀얼을 할 때에는 여기에 있는 속성들이 중요하고 여기는 데미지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여하튼 이런 팩들이 들어있다, 이런 카드들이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다크라이도 원래 이거는 레어 카드로 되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도 그냥 다크라이가 있고요. 두 개 있고, 벌차이, 벌차이도 두 개, 어, 버렌지나도 두 개, 모르페코, 아, 모르페코가 이제 악타입이네요. 악타입으로 해서 모르페코 하나, 상처, 모르페코가 하나만 있는 거 보니까 얘 좋은가 본데, 자신의 패가 한 장 정, 한 장도 없다면 구십 데미지 주어.
아, 패가 없으면 구십 데미지 추가하니까 백이십, 백십 데미지가 되겠네요. 오, 대, 대단한데 얘도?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상처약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포켓몬 고 할 때 보면은 <laughs> 상처약 여러분들 꼭 필요하잖아요. 네, 상처약. 그리고 슈퍼볼 있고 세 개 있습니다. 슈퍼볼이 세 개. 에너지 전송 하나, 크래쉬, 해, 크래쉬 해머 하나, 포켓몬 교체하는 거 두 개, 그리고 포켓몬 캐쳐 두 개, 하이퍼볼 두 개, 그리고 마리 프라이드. 서포터에서는 마리가 좀 중요한데 마리는 trash에서 기본 에너지 한 장을 선택해서 벤치 포켓몬을 붙일 수까지 있어요. 자기 턴에 얘를 쓰면은 붙이는 것까지도 가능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너지를 붙였어요. 붙였는데 마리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를 더 붙일 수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더 좋은 거죠. 그러니까 두 개가 있어야지 뭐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런데 다 자신의 에너지 하나밖에 없다. 에너지 붙이고 마리프라이드를 딱 내놓는 순간 하나를 가지고 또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신의 패를 모두 trash하고 일곱 장의 덱을 뽑는 거. 박스에 건 다 똑같죠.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도 뽑는 거, 써놔도 뽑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가 좋은 게 플레이할 때 마리는 덱에서 choose 고르고 그 다음에 붙이는 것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좋습니다. 사나 이거는 다섯 장 뽑는 거, 옐단 응원 이것도 별로, 자신의 덱 세 장 뽑는 거 다 뽑는 거예요. 용식도 뽑는 겁니다. 음, 세 장씩 뽑는 거. 어우, 용식은 되게 많다. 저지맨 얘도 각각 덱을 네 장 뽑는 거예요. 자신의 패 모두 돌린 다음에 저지맨. 지금 보신 것처럼 모든 그 서포터들은 다 뽑는 거죠. 덱을 되돌려서 뽑는지 아니면 trash하고 뽑는지 거기에 따라 좀 다르긴 하고 장수가 좀 다른 거 그거 빼고는 없는데 마리는 trash에서 선택을 해서 붙인다. 이래서 좋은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본 에너지도 얘는 미러 재질이 아니죠. 네, 그냥 일반 종이 재질입니다. 기본 에너지 총 몇 장이에요? 어, 세 장이 되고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아홉 장. 아홉 장의 기본 에너지, 물 에너지와 그리고 악 에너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의 기본 에너지까지 해서 이렇게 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마리가 많이 없다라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여하튼 블래키, 블래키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악타입. 그래서 이 삼십칠 번은 제가 봤을 때는 어, 꽤 무난하긴 한데 공격력이 높지 않은, 공격력이 너무 높지 않은 그런 덱인 것 같아요. 만약에 공격, 공격력이 높지 않아서 방어력이 좋은 어, 포켓몬들을 많이 소지하고 있는 덱하고 만나게 된다면 승산이 별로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십칠 번 덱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삼십칠 번 덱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조금 좋지는 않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삼십칠 번은 그래서 다른데, 왜냐면 V나 브이맥스가 좀 많이 있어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음, 여러분들 만약에 덱 백 뽑는다면 삼십칠 번 걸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 뽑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삼십칠 번 덱 리뷰까지 해서, 어, 영상이 두 개가 올라가겠네요. 이거는 오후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지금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